아, 간상아님 시에라 딜 오늘 보겠네요, 진짜. 어마어마한 딜. 알쿠엘트 모레자. 거기 맵 너무 길어요. <laughs> 거기 너무 길어요, 던전. 쓸데없이 길어, 던전이. 알쿠엘트 모레자는 너무 길어요, 쓸데없이. 옛날에 유저가 진짜 많았을 때는 모르겠는데요. 지금은 좀 축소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와, 버프 다 하고 오시는 건가, 설마? 간상아님? 아, 아니네. 아, 로사 버프 너무 좋아요. 간상아님, 시에라 딜 어필하기 전에 빨리 잡아야겠다. 개인적으로 시에라 딜이 궁금해요, 저도. 와, 방금 보셨어요? 방금 보셨어요? 시에라 딜? 보셨어요, 방금? 와, 이건 뭐 깜짝 놀랐어요, 진짜. 와, 방금 딜 뭐예요? 와, 거의 반피 날라갔죠, 진짜. 몹이. 무기 악추 끼신 거예요, 지금? 와, 당황스러운데요, 진짜? 딜이 어떻게 저렇게 나오죠? 아, 갑추. 아, 시에라 맞아. 그건 갑추로 들어가죠? 와, 딜 봐요. 스킬 한 방에 지금 피 빠진 거 봐요, 지금. 이게 말이 되는 딜인가요, 이게? 와, 뭐 저 아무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딜이, 와, 어떻게 이런 딜이 나오죠?
와, 빨리 컴퓨터 공부해가지고 간상아님 계정을 해킹하는 게 돈을 버는 방법일 것 같아요. 간상아님 계정 해킹해야지. 조만간. 템 다 빼야지. 악망이랑 시에라템이랑. 아, 빨리 하고 싶다 해킹. <laughs> 간상아님 거 템 빨리 다 가지고 싶다. 내 거 하고 싶다 저거. 와, 뭐 피 빠진 거 봐요. 지금 보여요? 이게 와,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와, 완전 버스 탔어요 지금. 와, 짱이다 진짜. 아, 나도 시에라 할까? 시에라 딜이 엄청 세네. 암드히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콤, 콤, 콤. 컴온 도미. 아, 근데 간상아님 시에라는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되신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요 그거. 어떻게 하다가 시에라 하시게 됐는지. 사실 시에라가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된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아, 코튬에 반해가지고. 아, 이분 좀 위험한 분이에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코스튬에 반한 분들은 좀 위험한 분들이니까 거리 멀리 하시고요. 간상아님 이거 안 되겠네요 진짜. 간상아님 위험한 분이시네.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경고예요 경고 지금. 간상아님. 저는 아니에요. 저는 그런 취향 없어요. 저는 패티시 없어요. 네. 아, 민첩. 저는 간상아님이 축제를 받고 나면 그때 받을게요.
진짜 개인적으로 여기 축제 나와가지고 간상아님 진짜 제대로 된 딜 한번 보고 싶다. 아, 떴어요? 그럼 제가 이제 저만 축제 받으면 되죠. 아, 블럭. 아, 또 블럭. 아, 축제 저도 떴어요. 지금. 이 축제예요, 이 축제. 이대로 저희 발키리까지 가나요? 저희 이대로 발키리까지 오늘 잡나요? 1퀘스트 제대로 한번 하나요? 아, 저 발키리 근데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요. 축제 받은 딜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딜 구경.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딜이. 시에라 하향을 건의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유저분들의 밸런스 있는 게임을 위해서 시에라 하향 건의를 하겠습니다. 동참해 주실 거죠, 여러분? 아, 그렇네요. 악플 영향을 받았으면, 와, 악플 영향까지 받았으면 딜 진짜 장난 아니겠네요. 공방등 1인데 악플이 공등 1이 더 올랐으면 여기서 그 빙글빙글 도는 거, 그 딜이 진짜 엄청 센 것 같아요. 아, 쿨이 120초예요? 센 만큼 길긴 기네요, 쿨이.
그래서 리프가 안 터지면 좀 그거 하는 거구나. 근데 리프만 제대로 터지면 진짜 와, 그거 두 방이면 몹이 그냥 거의 삭제되겠어요. 웬만한 몹들은. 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딜이. 비올더. 비올더는 뭐 껌이죠. 크레세멘토 갑옷 입고도 잡을 수 있네. 뭐야, 너 홀캔 걸렸잖아, 씨. 홀캔 걸렸는데 스킬 써. 아니, 홀캔이 걸렸는데도 스킬을 써요. 아, 진짜.